텐료봉행 사람들이 요 며칠 계속 이도에 있네요.
치사토 아가씨 모시러 온 거 아니에요? 근데 뭘 이리 번거롭게.
간조봉행 사람들이 갑자기 치사토님이 떠나는 걸 원치 않는다고 들었어요. 저 같아도 불안하겠어요. 이 많은 사람이 이도에 와서 무슨 짓을 할지 누가 압니까?
이봐요, 작게 말해요. 누가 들으면 어쩌려고.
아, 죄송해요. 아, 왜 이렇게까지 하는지.
안녕하세요. 무슨 일이시죠? 아가씨를 이나즈마 성으로 모셔가기 위해 며칠 전에 왔습니다. 카마지님이 워낙 강경하게 명령하셔서 저희도 강하게 밀고 나갈 예정이에요. 근데 찾아갈 때마다 히이라기 가문은 이런저런 핑계로 시간을 끌고 있습니다. 명령을 수행하지 못해서 아예 아가씨가 같이 가실 때까지 이도에 남아있으려고요. 죄송합니다. 하지만 저희도 원해서 이러는 게 아니에요. 주민분들의 생활에 지장이 가지 않게 하겠습니다. 히이라기 가문 어르신들도 협조해 주셨으면 좋겠군요. 계속 이렇게 대처한다면 쿠조님이 더 강압적인 명령을 내리실지 모르죠.
어르신은 언제까지 버티실 생각인 걸까?
모르겠어. 이거 완전 이도저도 못한 상황이잖아. 요즘 어르신 성격이 얼마나 이상한지 사소한 일에도 열불을 내시고 의심 가득한 표정이셔. 계속 혼내기만 한다니까. 조급하신 건 이해하지만 어쩌겠어. 내가 야시로 봉행님이랑은 절대 대립하지 말라고 말씀드렸거든.
야시로 봉행? 맞아. 준비 안 된 일은 절대 안 할 뿐이지. 그들이 정말 아가씨를 데려간다면 텐료 봉행과 야시로 봉행이 무슨 짓을 할지.
아니면 어르신께 치사토 아가씨와 이야기해보라고 말씀드...
이도에서 나오는 목소리가 모두 치사토를 향하고 있어. 간조봉행도 치사토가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을 거야. 본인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
아, 여행자님, 밖에 무슨 일이 있는지 들으셨나요? 대체 어떻게 된 거죠?
진정해. 우리가 설명해줄게. 무슨 상황이냐면...
텐녀봉행이 오고 나서 다들 두려워하고 있어요. 비밀리에 무언가를 상의하는가 하면 저와 텐녀봉행의 직접적인 접촉도 막고 있고요. 생각지도 못했어요. 다 카미사토님의 계획이었군요. 이제 그들의 수상한 반응이 이해되네요.
죄송해요. 아직 잘 모르겠어요. 이 일은 애초에 해답이 없는 걸지도 몰라. 나한테 선택권이 없었다면 이렇게 곤란하지는 않았을 텐데. 한때 자포자기하고 이렇게 생각한 적도 있어요. 하지만 결혼이 아무런 예고 없이 공표된 걸 보면서 마음이 놓인 게 아니라 오히려 커다란 아쉬움이 느껴졌어요. 카미사토님이 말한 것처럼 정말 행복이 절 기다리고 있을까요? 지금은 저도 그 생각을 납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누군가 제 결혼을 이용하려 하니 단호하게 거절해야 하지만 그건 제가 찾던 답이 아니에요. 지금 상황을 어떻게 수습할지도 큰 문제고요.
아, 아가씨, 여기 계셨군요. 사라지신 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당신들은 야시로 봉행님과 같이 있던 자들이잖아. 여기서 뭘 하는 거지? 설마 아가씨를 데려가려는 건가?
진정해요. 제 친구들이에요. 절 보러 온 것뿐이라고요.
친구? 정말 친구인가요? 아가씨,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지금처럼 특수한 시기엔 항상 조심하셔야 된다고요. 아가씨는 저희에게, 그리고 간조 봉행에도 아주 중요한 존재입니다. 저들이 어떤 목적으로 왔을지 누가 압니까?
어쭈, 그냥 우리가 납치범이라고 하지 그래?
예의를 지켜주세요. 요즘 너무 불안해하는 것 같네요. 뭐든 위험 요소로 받아들이고 있잖아요.
전...
한마디만 하죠. 사건의 자초지종은 이미 알았어요. 여행자님이 이곳에 오신 건 여러분에게 두 번 다시 없을 기회라고 봅니다. 지금 이도의 혼란은 여러분이 상황을 컨트롤할 능력이 없다는 걸 보여주죠. 이렇게 가다간 이건 명령이 아닙니다. 전 여러분의 설명이 듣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그에 대한 모든 책임을 지세요.
알겠습니다, 아가씨. 돌아가서 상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카리스마가 넘치는데? 치사토 잘했어.
실은 엄청 긴장했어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 눈 딱 감고 시도해본 건데 정말 효과가 있네요. 네, 좀 기다려보죠. 그들이 만족스러운 답을 줬으면 좋겠네요.
저희끼리 진지하게 얘기하며 이번 잘못에 대해 반성했습니다. 솔직히 이 사태에 대한 책임을 질 수 있는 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모두가 겁에 질려 있고 이렇게 가다가는 모두 미치고 말 겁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과격했어요. 제 사심 채우기 바빠서 정세를 파악하지 못하고 이 지경까지 왔습니다. 저희에게 기회를 한 번 더 주시겠습니까? 아가씨를 봐서라도 간조봉행의 기회를 한 번만 더 주십시오. 그렇네요.
텐료 봉행의 마음을 돌릴 수 있는 사람은 야시로 봉행 가주님밖에 없지요. 바로 카미사토 저택으로 가서 성심성의껏 도움을 청해보겠습니다. 아가씨, 저희와 같이 가주실 수 있나요? 지금 가장 중요한 분이시니 다른 방법은 없는 것 같습니다. 참, 야시로 봉행 가주님의 친구분이라고 하셨죠. 이따 부디 좋게 말씀 좀 해주세요. 야시로 봉행 가주님, 아시다시피 텐료 봉행이 히이라기 아가씨를 모셔가기 위해 이도에 진을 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정말 신뢰 많았습니다. 우습다고 느끼시겠지만 아량이 넓으신 가주님께서 부디...
미안합니다, 마츠우라님. 제가 급한 일이 있어서 그런 인사치레를 들을 시간은 없습니다. 하실 말씀 있으시면 단도직입적으로 말씀하시죠.
저희의 사과가 큰 의미 없다는 건 알지만 지금으로선 다른 방법이 없네요. 정말 죄송합니다. 저희 간조봉행 모두 사태의 심각성을 깨달았습니다. 히이라기 아가씨는 저희에게 없어서는 안 될 존재입니다. 앞으로 계속 아가씨를 보필할 것을 약속합니다. 그러니 야시로 봉행님께서 직접 쿠조님과 상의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말은 쉽죠. 지금 공표를 처리하면 한 입으로 두 말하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이나즈마 백성들이 삼봉행을 비웃을 게 뻔합니다. 어떻게 해결하실 거죠? 삼봉행 얼굴에 먹칠하는 건 쇼군님 얼굴에 먹칠하는 것과 같죠. 뇌정의 분노를 당신들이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그건 저희가 전부 책임지겠습니다. 새로운 공문을 내고 회담을 열어 백성들에게 모두 오해였다고 설명하겠습니다. 파장을 최소화하는 거지요. 최대한.
마츠우라님, 이렇게 잘하시는 분이 그땐 왜 그러신 겁니까? 하지만 말씀하신 것처럼 저와 쿠조님 심정이 어떻든 삼봉행은 이나즈마의 국면을 가장 중요시해야죠. 사태를 이대로 방치하면 이도 상황이 걷잡을 수 없게 될 겁니다. 히이라기 아가씨와 백성들은 아무런 잘못이 없죠. 워낙 심각한 사건이라 빨리 제지하지 않으면 유언비어가 돌아 삼봉행의 명성을 계속 실추시킬 거고요. 새를 키워보면 알게 되실 겁니다. 유연한 혀를 가진 새는 노랫소리가 좋지만 정신 사납고 시끄러울 수도 있죠. 애완동물로도 기를 수 없을 정도의 긴 혀를 가졌다면 혀를 자르는데 1초면 충분합니다.
맞습니다.
왜 오셨는지는 알겠습니다. 쿠조님과 얘기해보도록 하죠. 단, 그분의 마음을 돌릴 수 있을지는 모르겠군요.
예, 도와주시는 것만으로도 감사합니다.
네, 그럼 이만 돌아가 보세요. 간조 봉행이 수습해야 할 일이 산더미일 텐데, 안 그래요?
예, 그럼 이만 물러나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참, 아가씨에게 드릴 말씀이 있으니 장소를 옮기죠.
아, 네, 네. 방금 카미사토님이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변하셔서 숨도 못 쉬는 줄 알았어요.
오만한 가시는 엄격히 다스려야죠. 봉행으로서 쇼군님의 신임을 저버리지 않기 위해 할 일을 한 것뿐입니다. 이 신분을 벗어던지고 개인적인 입장에서 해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네, 말씀하세요.
카미사토 가문에 힘든 시기가 있었다는 걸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카미사토 가문이 과거에 저지른 잘못을 만회하고 가문의 명성을 회복하기 위해 저희 아버지께선 열과 성을 다하셨고 결국 과로로 돌아가셨습니다. 아버지를 너무 사랑하시던 어머니도 얼마 지나지 않아 세상을 떠나셨죠. 갑작스러운 변고로 야시로 봉행은 큰 타격을 입었고 내부에도 큰 파동이 있었습니다. 다들 카미사토 가문이 세력을 잃었다고 생각했고 저와 동생은 방해되는 짐일 뿐이었죠. 지금은 황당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당시 야시로 봉행이 실제로 겪었던 일이에요.
아, 지금의 간조봉행이랑 비슷한 상황이었구나.
그때 전 현실을 받아들이고 의지할 곳을 찾으며 수많은 모욕과 수탈을 견딜 수밖에 없었어요. 다른 선택권이 없었거든요. 부모님의 마지막 부탁과 어린 동생을 지켜야 했으니까요. 제가 어떤 모습이 되든 상관없었지만 제 가문만큼은 제가 아끼는 가문이 짓밟히는 건 참을 수 없었어요. 제가 열심히 버틴 덕에 카미사토 가문이 몰락하는 걸 막을 수 있었죠.
이제 좀 알 것 같아요. 이 막막함과 방황이 무엇 때문인지. 신노주는 제 좋은 점을 누구보다 잘 알기 때문에 제가 부당한 대우를 받으며 다른 사람에게 종속되어 살아가는 모습을 볼 수 없다고 했어요. 마음속의 불안감이 결혼에 대한 막막함 때문인 줄 알았는데 실은 제가 너무 나약해서 사태를 제어할 수 없을까봐 두려웠던 거죠.
쿠조님이 이 결혼에 대해 솔직할 수 있었던 건 이미 준비가 되어 있었기 때문이에요.
맞아요. 지금 제 처지는 그때의 카마지와 같아요. 카마지는 용감하게 쇼군님을 향해 무기를 들었지만 전 저도 그때의 카마지처럼 완전한 자신이 돼야겠어요.
네, 아가씨가 성장하신다면 아가씨의 아버님도 아가씨 스스로 인생을 살아가게 되실 거예요. 잔혹한 현실이지만 이 모든 건 행복을 추구하기 위한 전제 조건이죠.
네, 꼭 해내고 말 거예요. 이번 일을 계기로 히이라기 가문의 모든 책임을 넘겨받겠어요. 결혼은 모든 게 안정되면 다시 생각해보죠. 그럼 카마지의 부담도 줄 거고 저도 스스로를 지키고 지탱할 힘을 얻게 될 테니 저와 제 가문이 짐이 되거나 누군가에게 종속될 걱정도 없겠죠.
항상 진심으로 두 분을 축복해왔습니다. 후에 결혼하실 때 다시 한번 진심을 다해 축복해드리죠.
이렇게 많은 걸 말씀해 주시다니 감사합니다, 카미사토님. 그럼 처리할 일이 많아서 전 이만 가보겠습니다.
조심히 가세요. 이제 돌아가시면 다들 아가씨께서 무슨 말을 하시든 존중해드릴 겁니다.
네, 이미 느꼈어요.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치사토한테서도 비슷한 아우라가 느껴져. <laughs> 아야토도 정말 대단해. 다들 속수무책일 때 이렇게 교묘한 방법을 생각해내다니.
대국에서 아주 흔한 역전 전술이죠. 이번 상대는 별로 까다롭지 않았어요. 생각은 있지만 앞을 내다보는 안목은 없고 주도 면밀하지도 않죠. 이런 결과는 이미 예상했답니다.
에이, 아무리 그래도 나였다면 아마 평생 그런 방법 생각도 못할걸. 어쨌든 치사토가 히이라기 가문을 다시 일으키려고 하는 걸 보니 한시름 놓이네.
네, 이나즈마가 안정되면 저한테도 좋죠. 번거로움을 줄일 수 있는 일을 안 할 이유 없죠. <laughs> 어찌됐든 전 야시로 봉행이잖아요. 방금 왔던 마츠우라님은 평생 권력을 추구하겠지만 제겐 이나즈마의 안정이 가장 중요해요. 이나즈마가 안정돼야 야시로 봉행이 안정되거든요. 그래야 카미사토 가문과 야시로 봉행의 다른 가문도 평온하게 살 수 있죠. 하지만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는 법. 이 혼란이 처음도 아니고 마지막일 리도 없죠. 전 그저 세 가문이 서로 제약하도록 한 것뿐이에요. 안정은 완전히 멈춰있는 상태뿐만이 아닙니다. 진퇴양난도 안정이라고 볼 수 있죠. 게다가 이젠 모두 히이라기 아가씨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게 됐잖아요. 아가씨가 저한테 빚진 셈이네요. 아, 그리고 낯선 가문과 왕래하는 것보단 히이라기 가문이 훨씬 편하거든요.
단순한 결혼을 그렇게 복잡하게 생각하다니. 이봐, 설마 처음부터 이 결혼을 막을 생각은 아니었지?
응? 적절한 시기는 아니라고 판단했지만 히이라기 아가씨에게 한 말은 전부 진심이에요. 입장을 포기해버리면 앞으로 계속해서 타협할 수밖에 없어요. 히이라기 아가씨가 이걸 깨닫기 전에 곤경에 빠지는 건 보고 싶지 않았어요. 그녀의 성장을 지켜보도록 하죠.
그래, 기다려보는 수밖에.
네, 정말 고마웠어요. 또 뵙겠습니다. 동생이 안 바쁠 때 제가 두 분을 초대할게요.
보아하니 일이 해결된 것 같네요. 모든 게 완벽했지만 딱 한 가지 아쉬운 건 제가 영문도 모르고 아주 이상한 우유를 마셨다는 거예요.
음? 별로였어? 넌 신기한 맛이 나는 음식을 좋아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가주님.
<laughs> 여행자도 마셨는걸?
여행자의 첫인상 꽤 좋았죠?
이번 일은 여행자가 큰 역할을 했어. 그와 그의 파트너가 없었다면 그 두 가문 사람이 날 더 경계했을 거야. 그랬다면 사건의 핵심을 파악하기 훨씬 어려웠겠지.
역시 가주님. 여행자 핑계를 대셔도 결국 일을 깔끔히 처리하셨잖아요.
어쩔 수 없잖아. 아참, 마침 시간 있으니까 얼마 전에 못 끝낸 바둑이나 계속 두자고.